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는 소리 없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밥 먹고 나면 눕고 싶으시죠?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눈꺼풀이 저절로 감기고 소파에 그냥 쓰러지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배웠습니까? 게으르면 안 돼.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살쪄. 움직여야 해. 산책 나가야 해. 그래서 억지로 일어납니다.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고 산책을 나가요. 그 순간 여러분의 뇌에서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자율신경과 뇌노화를 연구해온 박진우 박사입니다. 삼십 년 동안 수천 명의 뇌를 관찰했어요. 그 중에는 팔십 세에도 청년처럼 맑은 정신을 유지하시는 분도 계셨고 육십 대인데 벌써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 차이가 뭔지 아세요? 단 하나예요. 밥 먹고 피곤할 때 뇌의 신호를 듣느냐, 무시하느냐. 여러분이 밥 먹고 졸릴 때 그건 그냥 식곤증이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건 뇌가 보내는 긴급구조 요청입니다. 지금 당장 쉬지 않으면 뇌세포가 죽는다는 적색 경보예요. 왜 그럴까요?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의 혈액이 장으로 쏠립니다. 음식을 소화시켜야 하니까요. 그러면 뇌는 어떻게 될까요? 뇌로 가던 혈액이 확 줄어들어요. 뇌가 산소 부족으로 질식 직전에 빠지는 겁니다. 이때 뇌는 필사적으로 신호를 보내요. 졸음이라는 형태로, 피로감이라는 형태로, 어지러움이라는 형태로요. 쉬어야 해, 누워야 해, 도와줘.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게으른 거야. 참아야 해. 움직여야 해. 그러면서 억지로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설거지를 시작하고 청소기를 돌리고 밖으로 산책을 나가요. 그 순간 뇌에서 벌어지는 일을 아십니까? 뇌혈관이 더 수축됩니다. 팔다리를 움직이려니까 거기로 혈액을 더 보내야 하거든요. 그러면 뇌로 가던 마지막 남은 혈액마저 빠져나가요. 뇌는 완전한 산소 결핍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뇌세포가 죽기 시작해요. 하나둘씩 조용히 죽어갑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면 괜찮을까요? 아니죠. 하루 세 끼니까 하루에 세 번, 일주일이면 이십일 번, 한 달이면 구십 번, 일 년이면 천구십오 번. 뇌세포가 죽어가는 순간이 일 년에 천 번 넘게 반복되는 겁니다. 십 년이면 만 번이에요. 만 번 동안 뇌세포가 죽어간 사람의 뇌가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깜빡깜빡해요. 아까 뭐 하려고 했더라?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돼요. 집중력도 사라져요. 티비 보다가도 내용이 기억 안 나고 책 읽다가도 같은 줄을 세 번씩 읽게 됩니다. 말도 어눌해져요. 하고 싶은 말이 입 밖으로 안 나와요. 분명히 머릿속에는 있는데 단어가 생각 안 나는 거예요. 판단력도 흐려집니다.
간단한 결정도 못 내리고 자꾸 우물쭈물하게 돼요. 이게 바로 치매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식사 후 피곤할 때 억지로 움직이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뇌 노화 속도가 삼 배 빠릅니다. 삼 배예요. 같은 나이인데 뇌 나이는 십 년씩 차이가 나요. 기억력 저하는 오 년 빨리 오고 치매 발병률은 이 배 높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식사 후 십오 분만 편히 누워서 쉬는 분들은 어떨까요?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누우면 중력의 영향을 덜 받잖아요. 그러면 심장이 펌프질을 덜해도 뇌로 혈액이 술술 올라갑니다. 뇌혈류가 정상으로 회복돼요. 뇌세포가 재충전됩니다. 자율신경이 균형을 되찾아요. 그러면서 뇌는 스스로 치유되고 강해집니다. 약 한 알 먹지 않고요. 병원 한번 가지 않고요. 단지 십오 분 눕는 것만으로요. 여러분, 이게 게으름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게 바로 생존 본능이에요. 뇌를 지키는 가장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동물들을 한번 보세요. 사자는 밥 먹고 나면 뭐합니까? 누워서 쉬죠. 호랑이도 밥 먹고 나면 나무 그늘에 누워요. 늑대도 곰도 모든 동물이 밥 먹고 나면 쉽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간만 이상한 생각을 합니다. 밥 먹고 쉬면 게으른 거다. 움직여야 한다. 이게 문명이 만들어낸 가장 위험한 착각이에요. 가장 치명적인 거짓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 충격적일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화가 나실 수도 있어요. 내가 평생 잘못 알고 있었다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겁니다. 밥 먹고 눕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뇌를 살리는 회복 반응이라는 걸요. 여러분이 평생 들어온 그 상식이 얼마나 위험한 거짓말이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약 한 알 먹지 않고 병원 한 번 가지 않고 뇌를 되살리는 방법이요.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요. 다만 이 영상을 중간에 끄시면 절대 안 됩니다. 끝까지 봐야 해요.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이 마지막 부분에 나오거든요. 중간까지만 보고 그만두시면 전체 그림을 못 보세요. 오히려 잘못 이해해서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제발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의 뇌를 위해서요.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밥 먹고 나면 머리가 멍하거나 자꾸 졸리는 분들 계신가요? 그럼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일입니다.
칠십일 세 김성희님이 제 상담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첫인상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어깨가 축 처져 있고 걸음걸이도 힘이 없었어요. 표정은 어두웠고요. 의자에 앉자마자 한숨부터 쉬시더라고요. 깊은 한숨이었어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이거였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정말 끝난 것 같아요. 무슨 일투시냐고 여쭤봤죠. 김성희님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시더니 눈물을 글썽 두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밥만 먹으면 너무 피곤해서 식탁에 엎드려 한참을 있게 돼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요즘은 밥만 먹으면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김성희님 말씀을 더 들어보니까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어요. 식사 준비는 그럭저럭 하신대요. 그런데 막상 밥을 먹고 나면 온몸에서 힘이 쭉 빠진다는 거예요. 마치 전기 플러그를 뽑은 것처럼 모든 에너지가 순식간에 사라진다고요. 일어나야 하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데요. 억지로 일어나려고 하면 어지럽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주저앉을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식탁에 팔을 괴고 십 분, 이십 분씩 그냥 있게 된다는 거예요. 설거지는 한참 있다가 겨우 하신대요. 그것도 너무 힘들어서 중간중간 주저앉기도 하시고요. 청소는 아예 포기하셨대요. 청소기를 들 힘도 없고 들어도 몇 분 못 가서 숨이 차고 어지럽다고요. 그런데 더 가슴 아픈 건 이거였어요. 김성희님은 이 모든 게 본인의 게으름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셨어요. 저는 나이 들어서 이렇게 게으른 사람이 됐어요. 김성희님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정말 게으름뱅이가 된 것 같아요. 가족들한테도 미안하고 저 스스로도 너무 한심해요. 듣고 있으니까 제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이분은 게으른 게 아니라 아픈 건데 본인을 자꾸 탓하고 계셨던 거예요. 저는 김성희님께 검사를 권했습니다. 자율신경 검사를 해봤어요. 결과를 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나타난 그래프가 정상 범위를 완전히 벗어나 있었거든요. 정상인의 자율신경 기능을 백이라고 하면 김성희님은 삼십오였어요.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됐습니다. 이 정도면 심각한 거예요. 이건 게으름이 아니에요. 이건 병입니다. 바로 뇌혈류 검사도 같이 해봤죠. 역시나였습니다. 김성희님의 뇌혈류는 식사 후에 정상인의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지고 있었어요. 뇌가 산소 부족으로 비명을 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김성희님께 검사 결과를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이건 게으름이 아니에요. 선생님, 뇌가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식사 후에 피곤한 건 뇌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였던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은 지금까지 그 신호를 무시하고 억지로 움직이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뇌는 더 빠르게 망가졌고요. 김성희님 눈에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게으름이 아니었구나. 내가 나를 잘못 알고 있었구나. 그런 표정이셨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간절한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간단합니다.
식사 후에 피곤하시면 그냥 누우세요. 억지로 일어나지 마시고 몸이 원하는 대로 쉬어주세요. 십오 분이면 돼요. 조용히 누워서 눈 감고 호흡만 가다듬으세요. 그게 다예요. 그게 다예요? 김성희 님이 의아해 하셨어요. 네, 그게 다예요. 단 매일 하셔야 해요. 하루 세 끼 식사 후에 매번 십오 분씩 누워서 쉬세요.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히 누워 계세요. 김성희님은 반신반의 하셨지만 제 말대로 실천하셨어요. 집에 가서 점심을 드시고 식탁 옆 소파에 누우셨대요. 처음에는 이게 뭐 도움이 되나 싶었대요. 그냥 누워있는 게 뭐가 치료냐고요. 첫 일주일은 별 차이를 못 느끼셨대요. 그런데 이 주차에 접어들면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식사 후에 그렇게 심하던 피로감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대요. 어? 오늘은 좀 낫네? 이런 느낌이요. 삼 주차가 되니까 확실히 달라졌대요. 식사 후 십오 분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머리가 좀 맑아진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어지러움도 많이 줄었고요. 설거지도 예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었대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김성희 님이 다시 찾아오셨어요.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한 달 전 처음 오셨을 때는 어깨가 축 처져 있었는데 이제는 어깨를 펴고 걸어 들어오시더라고요. 표정도 밝고 생기가 넘쳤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김성희 님이 환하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식사 후에 그렇게 피곤하던 게 거의 없어졌어요. 아니, 아예 없어졌다고 해야 하나. 이제는 밥 먹고 십오 분 누워있으면 오히려 힘이 나요. 재검사를 해봤습니다. 화면을 보는 순간 저도 감탄이 나왔어요. 자율신경 기능이 삼십오에서 육십팔로 올라갔어요. 거의 두 배가 된 거예요. 한 달 만에요. 약도 안 먹고 그냥 누워있기만 했는데요. 뇌혈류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고요. 가장 놀라운 건 기억력 검사 결과였어요. 한 달 전보다 점수가 삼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삼십 퍼센트요. 이건 젊은 사람도 쉽지 않은 상승폭이에요. 김성희님 말씀이 가족들도 변화를 느낀대요. 며느리가 그러더래요. 어머니, 요즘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예전에는 맨날 피곤해 보이셨는데 요즘은 생기가 넘치세요. 남편분도 그러셨대요. 여보, 요즘 말할 때 예전처럼 멍 때리는 게 없어. 예전에는 말 걸면 반응이 느렸는데 요즘은 바로바로 대답하더라고. 목소리도 힘이 생겼어. 손주들도 느꼈대요. 할머니, 요즘 뭐 좋은 일 있어요? 얼굴이 완전 밝아지셨어요. 단지 식사 후 십오 분 눕는 습관 하나로요. 약 한 알 먹지 않고 병원 치료 받지 않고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도 가능해요. 누구나 가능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왜 식사 후에 눕는 게 뇌를 살리는지, 어떤 원리로 회복이 되는지, 주의할 점은 뭔지, 언제 얼마나 누워야 하는지 이 모든 걸 알아야 제대로 실천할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마지막 챕터에 나올 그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뇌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 노화를 촉진하는 무서운 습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매일 반복하는 그 작은 습관들이 뇌를 얼마나 빠르게 늙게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걸 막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여러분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뇌 파괴범들을 하나씩 잡아내겠습니다. 이 범인들은 아주 교묘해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매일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의 뇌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범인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오래 앉는 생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앉아 계시죠? 이 영상을 보면서 소파에 앉아 계시거나 의자에 앉아 계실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를 조금씩 죽이고 있습니다. 요즘 어떻게 생활하세요? 아침에 눈 뜨면 식탁 의자에 앉아서 밥 먹죠. 그 다음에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고요. 그 다음에 또 의자에 앉아서 컴퓨터 하고요. 책 읽을 때도 앉아있고 핸드폰 볼 때도 앉아있어요. 하루에 몇 시간이나 앉아 계실까요? 한번 세어보세요. 식사 시간 일 시간, 티비 시청 이 시간, 컴퓨터나 핸드폰 삼 시간, 책 읽기나 뭐 기타 이 시간. 이렇게 하면 팔 시간이에요. 자는 시간 빼면 거의 하루 종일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럼 앉아 있으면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앉아 있으면 먼저 목이 앞으로 빠져요. 화면을 보려고 무의식 중에 고개를 내밀게 되거든요. 모니터를 보든 티비를 보든 핸드폰을 보든 고개가 자꾸 앞으로 나가요. 그러면 목뼈가 일자로 펴지기 시작합니다. 정상적인 목뼈는 C자 곡선이에요. 옆에서 보면 완만한 C자 모양으로 휘어져 있어야 해요. 이 곡선이 충격을 흡수하고 뇌로 가는 혈관을 보호해 주거든요. 그런데 오래 앉아 있으면 이 곡선이 사라져요. 일자로 쭉 펴지는 거예요. 일자 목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뇌로 가는 혈관이 눌립니다. 목뼈 옆으로 경동맥이라는 큰 혈관이 지나가거든요. 이 혈관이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주요 통로예요. 그런데 목뼈가 일자로 펴지면서 이 혈관을 눌러요. 혈관이 눌리면 당연히 혈액이 잘 안 흐르겠죠. 골반도 틀어져요. 앉아있으면 골반이 뒤로 말리거든요. 엉덩이를 의자에 대고 앉으면 골반이 자연스럽게 뒤로 기울어져요. 이렇게 골반이 틀어지면 척추 전체가 따라서 틀어집니다.
척추는 하나로 연결된 구조거든요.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도 틀어지고 등도 틀어지고 목까지 틀어지는 거예요. 척추가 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율신경 전달이 막힙니다. 자율신경이 어디로 지나간다고 했죠? 척추를 타고 내려가요. 척추뼈 하나하나 사이로 자율신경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런데 척추가 틀어지고 굳으면 신경신호가 제대로 전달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아세요? 한국노화연구원에서 충격적인 조사 결과를 발표했어요. 하루에 칠 시간 이상 앉아서 생활하는 분들은 자율신경 기능이 사십 퍼센트 이상 저하된다고 해요. 거의 반이 사라지는 겁니다. 반이요. 자율신경 기능이 사십 퍼센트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져요. 가만히 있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요. 혈압 조절이 안 돼요. 갑자기 확 오르거나 확 떨어져요. 소화가 안 되고 잠도 안 와요. 밤에 뒤척뒤척 하다가 새벽에 겨우 잠들고요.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뇌혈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뇌로 가는 혈액이 줄어들면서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에도 의자에 앉아 계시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세포는 조금씩 죽어가고 있어요. 육십구 세 정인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정인호님은 바둑을 정말 좋아하세요. 은퇴하고 나서 취미로 바둑을 시작하셨는데 완전히 푹 빠지셨어요. 컴퓨터로 온라인 바둑을 두시는데 한 번 앉으면 삼 시간은 기본이에요. 아침 구 시에 앉아서 점심 십이 시까지 바둑을 두세요. 그 다음에 점심 먹고 일 시부터 다시 시작해서 저녁 육 시까지요. 하루에 거의 칠십팔 시간을 의자에 앉아서 바둑을 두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괜찮으셨대요. 바둑도 재밌고 머리 쓰는 거니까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생각하셨죠. 주변에서도 그러잖아요. 나이 들어서 머리 쓰는 게 중요하다고. 바둑 같은 거 두면 뇌가 활성화된다고요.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나니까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마다 어지럽다는 거예요. 핑 도는 느낌이 들고 한 발짝 걷는 것도 불안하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대요. 칠십 가까운 나이에 혈압도 조금 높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셨죠. 그런데 점점 더 심해지더래요. 일어설 때마다 벽을 잡아야 할 정도가 됐어요. 화장실 갈 때도 벽 짚고 가고 부엌 갈 때도 벽 짚고 가시는 거예요. 부인이 걱정하셨죠. 병원 가보자고요. 그래서 동네 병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뭐래요? 나이 들면 그럴 수 있어요. 혈압약 드세요. 이게 다였대요. 혈압약 먹어도 소용없었어요. 어지러움은 계속됐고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큰 병원 가서 엠알아이도 찍어봤대요. 결과는 별 이상 없대요. 뇌에는 문제 없대요. 그럼 이 어지러움은 뭐란 말입니까? 정인호님이 답답해 하셨죠. 그래서 저한테 오신 거예요. 제가 정인호님을 딱 보는 순간 알았어요. 목이 문제겠구나. 검사를 해봤더니 역시나였습니다.
목뼈가 완전히 일자로 펴져 있었어요. 정상적인 시자 곡선이 하나도 없었어요. 거북목을 넘어서 완전 일자 목이었죠. 그리고 목뼈 삼 번, 사 번이 앞으로 밀려나와 있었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뇌로 가는 혈관이 심하게 눌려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일어설 때 더 눌려요. 앉아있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일어서는 순간 목뼈가 움직이면서 혈관을 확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설 때마다 어지러운 거죠. 뇌로 가는 혈액이 갑자기 뚝 끊기는 거예요. 뇌는 순간적으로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지고요. 그래서 핑 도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뇌세포가 계속 손상됩니다. 저는 정인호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지금 바둑이 문제예요. 바둑을 그만두시라는 게 아니에요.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셔야 해요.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이 분만이라도 걸어보세요. 타이머를 맞춰놓고 삼십 분마다 꼭 일어나세요. 화장실 핑계대고 일어나도 좋고 물 마시러 일어나도 좋아요. 일어나서 집안을 한 바퀴 도세요. 그리고 목을 뒤로 살짝 젖혀서 혈류 흐름을 회복시키는 동작도 알려드렸죠. 목을 젖힐 때는 천천히 부드럽게 하셔야 해요. 서서 천천히 고개를 뒤로 젖혔다가 다시 천천히 원위치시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데요. 갑자기 세게 젖히면 절대 안 돼요. 목뼈가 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목을 좌우로 세게 돌리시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목 운동한다고 목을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시는데 그거 정말 위험해요. 목을 돌리는 동작은 오히려 신경 압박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목 관절이 약해져 있어서 더 위험해요. 목을 빙글빙글 돌리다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넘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앞뒤로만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천천히 뒤로 젖혔다가 천천히 앞으로 숙이는 거예요. 정인호님은 처음에 좀 불편해 하셨어요. 바둑에 집중하다 보면 삼십 분이 금방 지나가는데 타이머 소리가 거슬린다고 하셨죠. 그런데 제가 강하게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거 안 하시면 일 년 후에는 걷지도 못할 수 있어요. 그 말에 정인호님이 화들짝 놀라셨어요. 그리고 진지하게 받아들이셨죠. 집에 가서 바로 실천하셨대요. 핸드폰 타이머를 삼십 분으로 맞춰놓고 바둑을 두시다가도 타이머가 울리면 무조건 일어나셨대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거슬렸대요. 바둑 한 판이 막 흥미진진한데 타이머가 울려서 일어나야 하니까요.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어요. 어지럼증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대요. 이 주차가 되니까 확실히 달라졌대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예전처럼 핑 도는 느낌이 많이 줄었어요. 벽을 안 잡아도 걸을 수 있게 됐고요. 삼 주차가 되니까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대요. 한 달 후에 재검사를 해봤더니 목뼈 곡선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었어요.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지만 분명히 개선되고 있었죠. 일자였던 목뼈가 조금씩 시자 곡선을 되찾고 있었어요. 정인호님이 정말 신기해하셨어요. 단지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이 분 걷는 것만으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약도 안 먹고 특별한 치료도 안 받았는데요. 그냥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걸은 것밖에 없는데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몸의 놀라운 자가 치유력이에요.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단, 그 능력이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해요. 여러분은 하루에 몇 시간씩 의자에 앉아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칠 시간 넘으시면 위험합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삼십 분마다 이 분씩 걸으세요. 이것만 하셔도 뇌 노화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어요. 타이머 맞춰 놓으세요. 핸드폰 타이머요. 삼십 분으로 맞춰놓고 울리면 무조건 일어나는 거예요. 핑계대지 마시고요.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뇌를 위해서 꼭 하세요. 자, 두 번째 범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범인은 더 교묘해요. 왜냐하면 건강에 좋은 척하거든요. 뭐냐고요? 바로 식사 후에 억지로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거든요. 엄청 많은 분들이요. 밥 먹으면 뭐 해야 한다고 배웠어요? 설거지해야 하고 산책 나가야 하고 움직여야 한다고 배웠잖아요. 밥 먹고 바로 눕는 건 게으른 거고 나쁜 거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식사 후에는 장으로 혈액이 몰리기 때문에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게 생리적으로 당연한 현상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을 소화시켜야 하잖아요. 소화시키려면 위장에서 엄청난 작업을 해야 해요. 위산을 분비하고 소화효소를 내보내고 위장을 연동 운동시켜야 하고요. 이 모든 작업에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 에너지는 어디서 올까요? 혈액이죠. 산소와 영양분을 실은 혈액이 장으로 쏠려야 해요. 우리 몸의 혈액은 총량이 정해져 있어요. 오 리터 정도예요. 이 오 리터를 가지고 온몸에 배분하는 거예요. 식사 전에는 뇌, 심장, 근육, 장기에 골고루 배분돼요. 그런데 식사를 하면 장으로 혈액이 확 몰려요. 얼마나 몰리냐고요? 전체 혈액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장으로 가요. 그러면 다른 곳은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줄어들겠죠. 특히 뇌로 가는 혈액이 뚝 떨어져요. 이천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다고 해요. 뇌는 평소에도 전체 혈액의 이십 퍼센트를 쓰는 대식가예요. 그런데 식사 후에 거기서 또 이천삼십 퍼센트가 줄어든다? 뇌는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졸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멍한 거예요. 이게 다 뇌가 보내는 신호예요. 지금 혈액이 부족하니까 쉬어야겠다는 신호요. 일본 도쿄대학교 뇌의학연구소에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했어요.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식사 후에 십 분간 휴식을 취하게 했어요. 조용히 앉아서 쉬거나 눕게 한 거죠. 다른 그룹은 식사 후 바로 걷기 운동을 시켰어요. 삼십 분 후에 두 그룹의 뇌 기능을 측정했어요. 어느 그룹이 더 좋았을까요? 당연히 휴식을 취한 그룹이었어요. 집중력 회복 속도가 이 배 빨랐대요.
이 배요. 단지 십 분 쉬는 것만으로요. 반면에 바로 걸은 그룹은 어땠을까요? 오히려 더 피곤해했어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반응 속도도 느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뇌가 산소 부족 상태인데 억지로 움직이니까 더 악화된 거예요. 칠십삼 세 최영숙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최영숙님은 평소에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산책하시고 식단 관리도 철저히 하시고요. 그리고 식사 후에도 꼭 산책을 나가셨어요. 왜 그러셨냐면요. 티비에서 봤대요. 식사 후에 가만히 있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살이 찐대요. 그래서 식사 후 삼십 분 안에 걷기 운동을 하면 혈당 조절에 좋다고 했대요. 당뇨 예방에도 좋다고요. 최영숙님은 그 말을 듣고 식사 후마다 산책을 나가셨어요. 아침 먹고 아파트 단지 한 바퀴, 점심 먹고 또 한 바퀴, 저녁 먹고 또 한 바퀴요. 하루 세 번 빠짐없이요. 처음에는 괜찮았대요. 건강해지는 것 같고 뭔가 열심히 관리하는 것 같아서 뿌듯했대요. 그런데 삼 개월쯤 지나니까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식사 후에 산책을 나가면 중간에 어지러워서 벤치에 앉아야 했대요. 처음에는 그냥 가끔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점점 더 자주 그런 거예요. 나중에는 집 밖으로 나가기도 전에 어지러워서 현관에 주저앉으셨대요. 어느 날은 점심 먹고 산책을 나갔다가 아파트 놀이터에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는데 지나가던 이웃분이 발견해서 집으로 모셔다 줬대요. 그때 최영숙 님이 겁이 나셨대요. 이건 뭔가 잘못됐구나. 병원에 가봐야겠구나. 그래서 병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뭐래요? 기립성 저혈압이래요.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뚝 떨어지는 거래요. 약 처방받아서 먹었어요. 그런데 별로 안 나아졌어요. 오히려 더 어지럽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오신 거예요. 저는 최영숙님 이야기를 듣자마자 알았어요. 식사 후 산책이 문제구나. 검사를 해보니 역시나였어요. 최영숙님은 자율신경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식사 후에 뇌혈류가 정상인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정상인은 식사 후에 뇌혈류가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요. 그런데 최영숙님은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어요. 거의 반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리 근육을 쓰려면 거기로도 혈액을 보내야 하잖아요. 그러면 뇌로 가는 혈액이 더 줄어들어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어요. 뇌는 완전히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지럽고 쓰러지는 거죠. 저는 최영숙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식사 후 산책 당분간 중단하세요. 대신 식사 후에 피로감이 느껴질 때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조용히 누워 계세요. 최영숙님이 놀라셨어요. 그럼 혈당은 어떻게 하냐고요? 티비에서 식사 후에 움직여야 혈당이 안 오른다고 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혈당보다 뇌가 더 중요해요. 뇌가 망가지면 혈당 관리해봤자 소용없어요. 최영숙님은 반신반의 하셨지만 제 말대로 하셨어요. 식사 후에 산책 대신 소파에 누워서 쉬셨대요. 처음에는 정말 불안하셨대요.
이렇게 누워있으면 건강이 더 나빠지는 거 아닌가, 살이 더 찌는 거 아닌가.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어요. 식사 후 어지럼증이 확 줄었어요. 예전에는 식사만 하면 머리가 핑 돌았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었어요. 이 주차가 되니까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식사 후 십오 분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오히려 힘이 난다는 거예요. 머리도 맑고 몸도 가벼운 느낌이 든다고요. 한 달 후에 재검사를 해봤어요. 자율신경 기능이 많이 좋아져 있었어요. 식사 후 뇌혈류 감소폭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고요. 혈당은 어땠냐고요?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누워서 쉬었는데 혈당이 더 좋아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자율신경이 회복되니까 인슐린 분비도 정상화된 거예요. 결국 혈당 관리도 자율신경이 하는 일이거든요. 뇌가 건강해지니까 몸 전체가 건강해진 거죠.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과식을 하신 후에 바로 눕는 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소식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적당히 드시고 피곤하면 누워서 쉬는 거예요. 밥을 배불리 먹고 바로 누우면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 있어요. 위에 음식이 가득한 상태에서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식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완전히 눕지 마시고 상체를 약간 세워서 누우세요. 쿠션이나 베개를 등 뒤에 받쳐서 비스듬하게 기대는 자세가 좋아요. 삼십 도 정도만 세워도 역류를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 밥 먹고 나면 억지로라도 움직두시나요? 아니면 잠깐 쉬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억지로 움직이셨다면 오늘부터 바꾸세요. 몸이 원하는 대로 쉬어주세요. 그게 뇌를 살리는 길이에요.